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을 시킵니다. 파송을 시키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는 동네에 가면 어린 나귀가 새끼가 매어 있을 것이다. 그 나귀 새끼를 풀어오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말하거든 주가 쓰시겠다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이 갑니다. 가서 보니까 한 번도 타보지 않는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입니다. 그 나귀 새끼를 풀으니까 어떤 사람이 얘기를 합니다. 왜 그 나귀 새끼를 푸냐고. 그러니까 주가 쓰시겠다라. 그러니까 아 그럼 쓰시라고. 그래서 이제 그 나귀 새끼를 쓰게 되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죠. 이 나귀 새끼를 타고 이제 입성을 하시면서 예수님은 이제 그 광경을 너무나도 잘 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와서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호산나 다윗의 아들 다윗의 자손이여 하면서 찬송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 마음속에 있는 그 속사람까지 속마음까지 다 아셨습니다. 저희들이 나중에는 나를 십자가에 못 박을 텐데 그 나중에가 얼마 길지 않습니다. 불과 며칠 후에는 저희들이 이제 나를 십자가에 못 박을 텐데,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의 환호를 받으면서 호산나 다윗의 찬송이여 그 환영을 받으면서 입성하십니다. 여기서 두 가지 우리에게 큰 의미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시라고 하는 것이요. 예수보다 높으신 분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만왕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십니다. 그 창조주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나귀 새끼 한 마리도 예수님이 허락하시면 예수님이 쓰시는 도구로 사용된다고 하는 것이 하물며 인간일까 보냐. 사람을 하나님 들어 쓰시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셔서 우리의 속사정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그 예수님이세요. 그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을 하십니다. 왜 나귀 새끼를 탔을까요? 어린 나귀 새끼입니다. 예수님은 겸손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출생할 때부터 십자가에 죽으실 때까지 예수님은 겸손으로 일관하신 분이에요. 태어날 때 마리보육관에서 탄생하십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십자가 지실 때도 나귀 새끼를 타고 가십니다. 겸손의 왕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십자가에 죽기까지 겸손하신 분입니다. 그분이 겸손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루살렘 입성해서 월요일날 예수님께서 이제 지나가시다 무화과나무를 봅니다. 열매가 있나 보니까 열매가 없어요. 무화과나무가 열매가 없는 그 무화과나무를 저주합니다. 그래서 열매를 보지 못한 거예요. 예수님은 이 월요일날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 있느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열매를 맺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 열매는 무슨 열매입니까? 성령의 열매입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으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향하신 뜻입니다. 우리에게 향하신 예수님의 뜻입니다. 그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으라. 첫째 무엇입니까? 사랑과 희락과 화평입니다. 이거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맺어지는 열매예요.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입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맺어지는 열매예요.
충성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이것은 내 자신이 맺는 열매입니다. 이 9가지 열매를 맺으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 열매입니다. 열매를 하나님이 원하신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제 화요일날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십니다. 성전에 들어가니까 이 돈 바꾸는 사람들, 매매하는 사람들이 성전에 가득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대노하시면서 상을 다 둘러 엎으십니다. 그러면서 성전은 거래하는 것이 아니다. 장사하는 것이 아니다. 성전은 거룩한 곳이다. 이 성전의 청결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성전을 깨끗이 청소하시고 정결케 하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그 성전에 계신데 과부가 와서 헌금을 합니다. 동전 딸랑 돈이 헌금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이 헌금하는 걸 보고 계셨다가 아무 말씀도 안 하시더니 과부가 동전 두 닢 딱 넣으니까 예수님이 아, 이 과부가 제일 많이 헌금했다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그 과부의 전 재산을 헌금했던 것이거든요. 헌금은 액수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마음으로 드리는 헌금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교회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보신 하나님, 예물을 받으신 하나님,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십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면서 어린 소년이 물고기 두 마리와 떡 5덩어리를 예수님의 손에 올려놓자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이 작은 소자가 예수님 앞에 드린 것, 이것을 가지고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분이었습니다. 이 성전 정화를 끝내고 이제 우리에게 교훈해 주시는데, 이 수요일날 가면은 옥합을 깬 여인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 여인은 옥합을 깼습니다. 옥합을 깨서 예수님의 발에, 예수님의 머리에 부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눈물로서 발을 씻깁니다. 그 여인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해 주시는 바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헌신입니다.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는 헌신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에요. 헌신이 무엇입니까? 나의 몸을 드리는 것이요. 이것이 헌신입니다. 여러분, 헌신한 자를 통해서 예수님은 열매를 맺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가 에베소 골로새서 3장 1장 3절로 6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이 기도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감사했노라, 이런 표현을 씁니다. 기도하면 감사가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그렇게 고백합니다. 모든 성도에 대한 믿음과 사랑 때문에 감사하고 있다. 그 골로새 성도들이 믿음이 신실해. 그 사랑 안에서 모든 일들을 행합니다. 그 소식을 듣고 바울이 감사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 무엇입니까? 열매를 맺어갑니다. 열매를 맺어서 그 열매가 자라갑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주시면서 오늘 본문 7절에 들어가게 되는데 7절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그러니까 에바브라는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었다. 이 신실하다라고 하는 말은 충성스럽다, 믿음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πίστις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신실하다, 믿음이 있다, 충성스럽다 이런 뜻이에요. 그건 에바브라가 그랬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받은 말씀을 그대로 골로새 성도들에게 전합니다. 그러면서 신실한 일꾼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습니다. 그것이 에바브라도예요. 그러니까 에바브라는 이제 그 감사의 열매를 맺으면서 이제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그 믿음이 자라는 것을 보면서 또 그 사랑 안에서 행하는 것을 보면서 바울은 감사를 했습니다. 근데 에바브라가 이렇게 신실한 일꾼이 된 배경이 있습니다. 우리 4장 12절, 골로새서 4장 12절 넘어가서 한번 보십니다. 골로새서 4장 12절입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여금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에바브라가 무엇을 했습니까? 기도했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항상 기도했다고 합니다. 기도를 항상 했다고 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의 말씀처럼 항상 기도했어요. 누가? 에바브라가 누구를 위해서? 골로새 성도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했습니다. 이것이 이제 첫 번째 그가 기도한 내용. 항상 너희를 위하여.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떻게 기도했다고요? 애써, 힘써 이런 표현입니다. 기도를 해도 그냥 건탑을 한 게 아니에요. 힘쓰고 애써서 기도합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힘쓰고 애써서 기도했어요. 그러면서 더 나아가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기도는 무엇이에요? 세상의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기도했습니다. 에바브라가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사업이 잘 되게 해주세요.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사업보다 앞선 것은 하나님 중심이에요. 하나님의 중심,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서 사업이 잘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서 직장생활 잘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서 건강하게 해주세요. 이것입니다. 이것이 에바브라가 기도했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했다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그러니까 골로새 성도들은 하나님의 뜻을 가장 앞세우고 살았습니다. 애써 기도하고 힘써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뭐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그랬습니다. 성도들의 삶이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위해서 기도했다. 이것이 바울의 에바브라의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도했더니 골로새 성도들이 아주 믿음이 신실, 사랑 안에서 모든 일들을 행합니다. 그러면서 열매를 맺어가요. 이것이 바로 골로새 교회입니다. 이 소식을 바울과 디모데가 듣습니다. 그러면서 에바브라에게 이 소식을 들으면서 이제 오늘 기록된 말씀이 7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골로새 성도들에게 얘기합니다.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가 있지 않냐? 너희를 위해서 목회하는 자가 있지 않냐? 너희를 위해서 목양을 하는 그 에바브로를 봐라. 그는 신실한 일꾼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는 신실한 일꾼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신실한 일꾼은 누구입니까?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서 열매를 맺어가는 사람이에요. 그 열매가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화과나무가, 예수님은 무화과나무를 저주했을 때 열매가 없어서 저주를 했습니다. 열매를 맺을 것을 우리에게 촉구한 것입니다. 우리는 열매를 맺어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가천 선교연합교회가 완공이 되었습니다. 가만히 계산해 보니까 한 달 만에 그 성전이 완공이 되었어요. 보세요. 처음에 시작할 때 어땠습니까? 동네 사람들이 반대했습니다. 관공서에서 반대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그곳에 교회가 세워질 것을 우리는 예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그곳에 교회가 세워져야 됩니다. 그렇게 어렵고 힘들게 살아간 그곳엔 꼭 교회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어렵게 어렵게 교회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만에 교회가 완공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그 본국에 돌아가서 이 성전을 재건할 때 며칠 만에 재건합니까? 52일 만에 재건합니다. 근데 성전을 재건할 때 누가 비웃습니까? 산발랏과 도비야가 얘기합니다. 그 성전 다시 지어봐도 아무것도 없다, 소용없다. 여우가 올라와도 그 성전은 무너질 것이다. 그러면서 반대해요. 그런데 그 반대하는 그 과정 속에서 느헤미야는 한 손에는 성경을, 한 손에는 망치를 들고 이제 성경을 읽어가면서 교회를 짓습니다. 50일 만에 완공을 합니다. 우리 가천 선교연합교회는 한 달 만에 완공을 했습니다. 제가 그 편지, 그 서신을 보내온 사진을 보면서 제가 감동받았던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화장실을 잘 지었습니다. 화장실을 이제 그 동네에서는 제일 아름답게 지었어요. 그 녹강을 갖다 묻는데 그 과정을 보면서 너무 하나님 앞에 감사했어요. 그 동네는 화장실이 없는데 우리 교회가 이제 화장실을 이제 최초로 지었습니다. 그 이제 화장실까지 다 완공이 된 거예요. 그렇게 열악한 가운데 교회를 세우게 하신 게 누구예요? 하나님이 하신 것이에요. 그것이 열매입니다. 선교연합교회 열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 도선교회가 있습니다. 도선교회를 이제 지난번에 가서 보고 왔어요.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 광고를 장로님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헌신한 분이 한 분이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이 헌신이 이제 그 마음에 나도 해야지 하고 생각했던 분들이 많이 있어요.
여성교장님도 그랬고 또 신권사님, 아 내가 해야지. 그리고 또 장로님도 누가 나타나지 않으면 내가 해야지. 서로가 그 이제 사례비하고 사역비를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던 것이에요. 근데 용기 있게 집사님이 그 결정을 하셨는데 우리 교인뿐만 아닙니다. 제가 이제 카톡을 보내고 있는데 카톡에서도 그 말씀을 하셨어요. 이분은 참 그 남편을 여의고 이제 홀로 사시는 분인데 어렵게 힘들게 사시고 아마 제가 알기로는 수급을 받고 계시는 분인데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하나님은 열매 맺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신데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성령의 열매를 맺기를 소망하면서 기도합니다. 목사님, 도순교회 목회자 돕는 손길을 주셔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목사님, 제가 하고 싶었어요. 저 혼자 힘으로는 약해서 자녀들을 모으려고 했는데 저랑 영이 영으로 모아지지가 않아서 제가 앞서간 것 같아서 하나님께 내려놓고 중보만 하고 있었는데 좋은 소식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도순교회에 대한 소개를 한 두 주밖에 안 됐습니다. 그런데 벌써 이 후원자들이 마음에 움직이고 있는 것이에요. 보세요. 이번 6월달에 가면 이제 도순교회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다음 9월달에 갈 때는 도순교회 헌당 예배를 드립니다. 6월달에 가면 이제 가천선교연합교회 헌당 예배가 있고 9월달에 가면 도순선교연합교회가 이제 헌당 예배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얼마나 기쁩니까? 여러분, 열매 맺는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중요한 것이에요. 우리 성도들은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우리 선교연합교회는 열매를 잘 맺어가고 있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부를 때 가서 제자 삼으라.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가서 제자 삼으라. 제자가 열매 아니겠습니까? 제자를 삼아야 돼요. 영혼을 구원해야 돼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돼요. 우리가 새벽마다 지금 3분의 1이 새벽에 나옵니다. 지금 한 2주 전부터 계속 새벽 기도에 붐이 일어났어요. 그러면서 새벽에 기도하고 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지금 우리가 한 주간에 전도지가 나가는 게 수백 장씩 나갑니다. 수백 장씩 전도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 심령의 불을 받으니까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에요. 전하고 그 열매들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그냥 미얀마 선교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기도했기 때문에 기도한 대로 하나님께서 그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열매는 어떻게 맺어지는가? 8절을 한번 다 같이 보십니다. 골로새서 1장 8절입니다. 시작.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누구 안에서? 성령 안에서. 성령 안에서. ἐν πνεύματι라. 성령 안에서. 에베소서에 보면은 에베소서 그 바로 앞에 에베소 2장 18절 한번 보십니다. 에베소서 2장 18절. 에베소서 2장 18절.
312면 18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 안에서 누구께 나아감을 얻게 하신다고요? 아버지께 나가게 하는, 하나님께 나가게 하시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 나가게 한다. 22절입니다. 그 밑에 22절 시작.
너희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너희도 누구 안에서? 성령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6장 18절 한 절 먼저 보십니다. 6장 18절. 에베소서 6장 18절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골로새서 4장 12절과 같은 맥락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여기 보세요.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누구 안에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성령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항상 기도하라. 성령 안에서 항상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라. 이것입니다. 우리가 도선교회나 또 선교, 양곤 선교연합교회나 경일로카 선교연합교회나 또 가찬 선교연합교회가 어떻게 세워졌습니까? 항상 기도하고 깨어 구하기를 힘쓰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아침에 카톡을 보냈는데 보통 하루에 1000명 이상씩 이 카톡을 봅니다. 그들이 이제 이 말씀을 보면서 감동이 되어서 이렇게 선교의 동역자가 되어서 아름다운 선교의 역사를 이루어갔습니다. 누가 하시는 것입니까? 저는 이 말씀을 전할 때마다 또 이 카톡을 보낼 때마다 늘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1시간, 10시간을 이렇게 투자해서 이렇게 보고를 하는데, 그 보고를 통해서 많은 선교 동역자들이 함께 참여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하고 항상 기도하기를 힘썼더니 성령 안에서 이 일들이 이루어지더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열매 없는 포도나무를 보세요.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열매 없는 포도나무는 갖다 불쏘시개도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 포도나무가 생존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열매 맺기 위함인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령 안에서 예수 안에서 지금 에베소서 6장 18절의 말씀이 바로 그것 아니겠습니까? 22절의 말씀, 2장 22절의 말씀이 바로 성령 안에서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가는 이것이 교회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입니다. 예수 안에서, 예수를 떠나면 우리는 과실을 맺을 수 없습니다. 예수 안에서, 성령 안에서 맺어진 과실이에요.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골로새서 다시 돌아와서 8절에 보면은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성령 안에서 사랑입니다. 사랑으로 행해야 돼요. 모든 일은 사랑으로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서 첫 번째 열매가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사랑. 이 사랑은 아가페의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사랑 가운데 행해야 됩니다. 골로새 성도들이 그렇게 행했습니다. 사랑 가운데 행했습니다. 여러분, 사랑 가운데 행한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정말 사랑 가운데 행한다고 하는 것은 행함과 진실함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로마서 5장 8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자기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는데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은 무엇입니까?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지금 오늘부터 이제 종려주일을 하고 월, 화, 수, 목, 금, 토 이제 수요일까지 말씀드렸는데 목, 금, 토는 이제 다음 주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고난주간을 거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금요일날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셔서. 그리고 토요일날은 예수님이 무덤 속에 계신 시간이에요. 그리고 주일날은 어떻게 됐습니까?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사랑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예수님 아무 죄 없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조금 전에 동영상을 보셨잖아요. 예수님이 가신 길이 바로 그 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십자가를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모든 고난을, 모든 핍박, 모든 고통을 다 감내하시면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 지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를 살리기 위해서, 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기 위해서, 나에게 영생의 길을, 영생의 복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 십자가를 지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아가페의 사랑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열매 맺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에요. 내 육체를, 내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열매 맺는 비결입니다. 내가 죽지 않고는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열매를 맺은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중국에 가면 허드슨 테일러라고 하는 그 선교사님, 아프리카에 가면은 그 리빙스턴이라고 하는 그 유명한 선교사가 있습니다. 인도에는 윌리엄 캐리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있습니다. 이들이 선교의 씨를 뿌려서 인도가 또 중국이 또 더 나아가서 아프리카가 변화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어떤 분이 있습니까? 아펜젤러와 또 이 언더우드라고 하는 선교사, 이분들이 오셔서 한국 선교를 발판을 놓았습니다. 우리 그리스도교는 어느 분이 계십니까? 최수현 선교사님이 우리 그리스도교를 시작했고 설립을 하셨습니다. 저는 그분과 한 5년 동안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그분의 삶을 배웠습니다. 그분이 늘 얘기했습니다. 우리 학교가 대학이 세운 목적은 동남아시아, 서남아시아 선교하기 위해서 대학을 세웠노라고. 그 목적대로, 그 설립 목적대로 살기를 원했고, 그래서 그분이 살아계셔서는 그 교회 짓는 사역을 하지 못했지만 그분이 소천하고 나서 필리핀에 또 미얀마에 계속 선교 사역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그분의 영향력이었죠. 그 선교연합교회가 태동된 것은 바로 그 선교사님의 헌신과 선교사님의 노력, 선교사님의 그 신앙을 본받아서 우리 선교연합교회가 세워지고 이 선교연합교를 통해서 많은 열매들을 맺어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리빙스톤이 돼야 되고, 우리가 허드슨 테일러가 돼야 되고, 우리가 또 아펜젤러와 언더우드 같은 그런 선교사가 되어서 하나의 밀알이 되어서 떨어지게 되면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수고와 땀과 눈물이 미얀마 선교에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제는 계속해서 미얀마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우리가 그 선교에 동참할 때 우리를 통해서 많은 열매, 많은 과실들이 맺혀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 선교의 열매, 그 열매를 바라보면서 내가 헌신하고 내가 죽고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항상 깨어서 주님 앞에 기도하는 귀한 믿음의 일꾼들이 되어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 되어서 성령 안에서 행하고 사랑 가운데 행해서 하나님 앞에 많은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